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운세천운픽이에요. 오늘은 토끼띠 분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벌써 9월 중순이네요. 시간이 참 빠르죠? 9월이라는 달은 정말 묘한 시기예요. 여름의 뜨거운 기온이 서서히 물러가면서 가을의 차분함이 스며들기 시작하는데, 이런 계절의 변화만큼이나 우리 토끼띠 분들에게도 중요한 변곡점이 찾아오고 있거든요. 그것도 아주 예민하고 섬세한 변화들이 말이에요. 사실 많은 분들이 운세라고 하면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대충 좋다 나쁘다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데 제가 오랜 시간 관찰해온 바로는 특히 토끼띠 분들의 경우 아주 작은 선택 하나가 전체 한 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는 경우를 정말 자주 봤습니다. 구독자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작은 축복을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9월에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열쇠가 되어줄 거예요. 댓글로 소원을 남겨주시면 아침마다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9월은 유독 그런 경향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마치 작은 나비의 날갯짓이 큰 태풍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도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아침에 무심코 고른 옷 한 벌 때문에 하루 종일 기분이 달라지거나 어떤 색깔을 입었을 때 유독 좋은 일이 생기거나 반대로 불편한 상황들이 연달아 생기는 경우 말이에요. 오늘 왜 이렇게 일이 꼬이지? 하는 날들 있잖아요. 그런 날을 자세히 돌이켜보시면 대부분 아침에 뭔가 평소와 다른 선택을 하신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런 현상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이번 달 토끼띠 분들에게는 정말 조심해야 할 색깔이 하나 있어요. 이 옷색을 입는 순간 평소 같으면 넘어갈 수 있는 작은 실수들이 마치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일어나면서 결국 아, 정말 평생 후회합니다 라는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말이에요. 반대로 이 색만 피하고 대신 적절한 색상을 선택한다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요즘 뭔가 달라 보인다고 할 정도로요. 더 흥미로운 건 출생연도에 따라서도 이런 패턴이 조금씩 다르게 나타난다는 점이에요. 1951년생 토끼띠 분들은 건강과 관련된 부분에서 특히 주의가 필요하고 몸의 신호를 평소보다 더 세심하게 들여다봐야 할 시기입니다. 1963년생 분들의 경우에는 인간관계에서의 조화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데, 특히 직장이나 가정에서의 소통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1975년생 분들의 경우에는 재물운에 대한 기회가 눈에 띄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것도 옷차림과 무관하지 않아요. 색상이 주는 심리적 효과가 비즈니스나 투자 상황에서도 은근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미신적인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많은 토끼띠 분들이 경험하시는 패턴들을 수년간 관찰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색상이라는 건 단순히 시각적인 요소가 아니라 우리의 심리 상태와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우리가 받는 전체적인 기운까지 영향을 주거든요. 심리학에서도 색채가 인간의 감정과 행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이번 9월은 특히 토끼띠 분들에게 기회와 위기가 동시에 찾아오는 시기예요. 평소보다 더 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주어지는데 그 중에서도 매일 아침 옷장 앞에서 하는 선택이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단순히 오늘 뭘 입을까 하는 차원이 아니라 오늘 어떤 에너지를 받고 싶을까? 를 고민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이번 영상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색깔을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대신 어떤 색상들을 활용하면 좋은지를 출생연도별로 자세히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달 전체적인 재물운과 인간관계의 흐름, 로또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조언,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들까지 빠짐없이 다뤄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신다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핵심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토끼띠 9월 운세의 핵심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 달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전반적인 흐름은 한마디로 급격한 변화예요. 그런데 이 변화가 마냥 좋기만 한 건 아니에요. 마치 빠른 물살 위에서 배를 조종하는 것과 같아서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오히려 더 큰 위험에 빠질 수 있거든요. 특히 토끼띠 분들은 원래 안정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한데 갑작스러운 변화 앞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이번 달의 명암이 완전히 갈릴 수 있어요. 먼저 놀라실 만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오랫동안 답답하게만 느껴졌던 일들이 갑자기 속도를 내기 시작할 거예요. 그것도 여러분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말이에요. 직장에서 몇 달째 미뤄왔던 프로젝트가 갑자기 진전을 보인다든지 집안 문제로 고민하던 것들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되는 경우가 많아질 겁니다. 어? 이게 이렇게 쉽게 풀리네 하는 순간들을 자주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급작스러운 변화에 너무 들뜨지 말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변화의 속도가 빠르다는 건 그만큼 실수할 확률도 높아진다는 뜻이거든요.
평소 같으면 충분히 고민하고 결정할 일들을 성급하게 처리하다 보면 나중에 아, 좀 더 신중했어야 했는데 하고 후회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은 변화를 받아들이되 그 변화를 내 것으로 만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인간관계 면에서는 정말 흥미로운 변화들이 일어날 예정입니다. 한동안 연락이 뜸했던 옛 친구나 동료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온다든지 새로운 만남을 통해 의외의 기회를 얻게 되는 경우들이 늘어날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만남들이 단순히 반가운 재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서 우연히 만난 사람을 통해 새로운 일자리 기회를 얻는다든지 오래된 친구와의 대화에서 사업 아이디어를 얻는다든지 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런 좋은 변화들이 지속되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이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색상 선택이에요. 이 부분을 정말 강조하고 싶은데 토끼띠 분들의 경우 9월 한 달 동안은 특정 색을 절대 피하셔야 해요. 그 색이 바로 진한 갈색과 어두운 회색 계열입니다. 여기에 검은색도 포함되는데 특히 온통 검은색으로 코디하는 건 이번 달만큼은 정말 위험해요. 왜? 그냥 색인데 뭐가 그렇게 중요해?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색상이 사람의 심리와 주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크거든요. 특히 토끼띠 분들은 원래 외부 환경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편인데 이번 달처럼 변화가 많은 시기에는 더더욱 그래요. 실제로 제가 상담해드린 분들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한 분이 중요한 미팅이 있는 날 평소에 잘 입지 않던 진한 갈색 정장을 입고 나가셨는데 그날 하루 종일 모든 일이 꼬였다고 하시더라고요. 미팅은 엉성하게 끝나고 점심 약속은 상대방이 갑자기 취소하고 저녁에 집에 돌아오니 집안에 작은 사고까지 생겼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우연이라고 생각했는데 비슷한 사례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그분께 밝은 색상의 옷을 입고 다시 비슷한 미팅에 참석해보라고 했더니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반대로 밝은 베이지나 연한 핑크, 하늘색 계열을 입으신 날에는 놀라울 정도로 좋은 일들이 연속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았어요. 사람들의 반응도 더 따뜻하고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게 되는 상황들이 자주 생기더라고요. 심지어는 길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을 통해 좋은 정보를 얻는다든지 평소 같으면 거절당했을 부탁이 쉽게 받아들여지는 경우도 많았고요. 이제 출생연도별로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1951년생 토끼띠 분들은 이번 달 건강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특히 소화기 계통과 관절 부위에 평소보다 더 신경 쓰셔야 하는데 계절 변화와 함께 몸의 리듬도 조금씩 바뀌고 있거든요. 어두운 색상의 옷을 입으면 무의식적으로 기분이 우울해지고 이런 감정 상태가 몸의 면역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실제로 색상이 자율신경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들을 보면 어두운 색상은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킨다고 해요. 대신 밝고 부드러운 색상을 선택하시면 몸의 기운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1963년생 분들의 경우에는 대인관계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평소보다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지는데 이때 옷차림이 상대방에게 주는 첫인상이 정말 중요해요. 특히 이 연령대 분들은 사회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계신 경우가 많아서 여러분의 이미지가 주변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클 수밖에 없거든요. 어두운 색상을 입으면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이 경계심을 갖게 되고 대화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어요. 반면 밝고 친근한 색상을 선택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관계가 형성되고 뜻밖의 협력 기회도 얻을 수 있어요. 이번 달에는 특히 새로운 인맥을 통한 기회가 많이 들어올 예정이니까 첫인상 관리를 정말 철저히 하셔야 해요. 잠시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안 하셨다면 지금이 딱 좋은 순간이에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9월의 행운을 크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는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적어주시면 아침마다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1975년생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 있어요. 재물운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타고 있거든요. 투자나 부업에 대한 기회들이 여러 번 찾아올 텐데 이런 기회를 잡으려면 자신감과 적극성이 중요해요. 그런데 어두운 색상의 옷을 입으면 자연스럽게 소극적이 되고 좋은 기회가 와도 망설이다가 놓치게 될 수 있어요. 특히 이 연령대는 경제활동이 가장 활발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색상 선택이 업무 성과나 재물운에 미치는 영향이 다른 연령대보다 더 직접적일 수 있어요. 모든 연령대 공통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번 달은 색상 선택이 단순히 외적인 문제가 아니라 내면의 에너지와도 직결된다는 점이에요. 밝은 색상을 입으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되고 주변 사람들도 더 호의적으로 반응하게 돼요. 이건 심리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이에요.
반대로 어두운 색상은 무의식 중에 부정적인 기운을 끌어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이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훨씬 강하게 나타날 거예요. 만약 이 조언을 가볍게 여기고 무시한다면 정말 평생 후회하는 상황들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작은 갈등이 큰 다툼으로 번진다든지 좋은 기회를 놓친다든지 건강상 문제가 생긴다든지 하는 일들이 연달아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한 달만큼은 정말 색상 선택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매일 아침 옷장 앞에서 오늘은 어떤 기운을 받고 싶을까? 를 고민해보세요. 행운과 기회를 잡는 특별한 순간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심해야 할 부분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정말 기대해도 좋을 소식들을 전해드릴 차례예요. 사실 이번 달 토끼띠 분들에게는 위험 요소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동안 막혀있던 길이 뚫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회들이 연달아 찾아올 예정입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색상 선택의 원칙만 잘 지켜주신다면 정말 놀라운 변화들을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무엇보다 재물운 부분에서 상당히 흥미로운 흐름들이 포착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로또 운세가 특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이건 단순히 이번 달에 로또 사면 당첨될 거야 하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주의 에너지 흐름을 보면 토끼띠 분들에게 뜻밖의 재물 기회가 여러 형태로 다가올 예정이거든요. 로또는 그중 하나의 통로일 뿐이고 더 중요한 건 이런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떤 날들이 특별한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9월 3일, 9월 12일, 9월 21일, 그리고 9월 30일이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흐르는 날들이에요. 이날들에는 평소보다 직감이 더 예리해지고 순간적인 판단력도 높아져요. 특히 로또를 구입하실 계획이라면 이날들 중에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날짜만 맞춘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로또를 사러 가는 날에는 반드시 밝은 색상의 옷을 입어야 해요. 특히 연한 노란색이나 연두색, 하늘색 계열이 이번 달 토끼띠 분들의 재물운을 크게 높여줄 거예요. 그리고 가능하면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 또는 오후 2시에서 3시 사이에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이 시간대가 토끼띠의 기운과 가장 잘 맞는 시간대거든요. 번호 선택에 있어서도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먼저 여러분의 출생연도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1951년생 분들은 3, 7, 12, 28, 33, 41번 근처의 숫자들에 주목해보세요.
1963년생 분들은 5, 9, 15, 23, 36, 44번 주변이 길해 보이고 1975년생 분들은 2, 11, 19, 27, 34, 42번 라인이 유력해요. 물론 이 숫자들을 그대로 써야 한다는 건 아니고 이 숫자들을 중심으로 앞뒤 숫자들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이번 주 흐름 속에서 조금 멀리 두셔야 할 숫자들을 차근차근 짚어드리기에 앞서 추천수와 제외수는 절대적인 게 아니라 흐름 속에서 상대적으로 작용하는 개념이며 영상은 큰 방향, 댓글은 개인 맞춤형 안내라는 점입니다. 구독자님, 오늘은 잠시 숫자 이야기를 조금 다르게 풀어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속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추천수와 제외수를 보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지요. 영상에서는 제외수라고 하셨는데 왜 댓글에서는 추천수로 들어가 있나요? 하고 물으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만큼 세심하게 살펴봐 주시는 거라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추천수는 이번 주의 흐름 속에서 상대적으로 기운이 밝고 힘을 주는 숫자입니다. 반대로 제외수는 그 시기에는 잠시 약해져 조심하면 좋은 숫자이지요. 하지만 이건 절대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같은 숫자라도 어떤 분에게는 흐름이 막히는 수가 될 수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뜻밖의 행운을 불러오는 연결고리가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제외수로 제시된 번호라 해도 일상 속에서 자주 보게 되거나 본인의 사주에 특별한 의미로 나타난다면 그 수는 오히려 개인 맞춤형 추천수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결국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한 주 전체를 아우르는 큰 방향이고 댓글에서는 각자의 운세와 상황에 맞춘 세밀한 흐름을 드린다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에 제외수라고 해서 무조건 피해야 할 것이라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숫자가 어떤 의미에서 등장했는지를 넓은 시선으로 바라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외수는 앞전 영상에도 올려드렸는데 1190회차에서 주의해야 할 제외수는 2번, 6번, 14번, 16번, 22번, 28번, 36번, 42번입니다. 더 재미있는 건 로또 구입 장소도 중요하다는 점이에요. 가능하면 학교나 병원, 관공서 근처의 판매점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곳들은 많은 사람들의 희망과 기원이 모이는 장소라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강하거든요. 반대로 너무 어둡거나 음침한 분위기의 장소는 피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런데 로또보다 더 중요한 재물운의 기회들이 일상 속에서 찾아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 중에 아주 귀중한 정보를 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좋은 이야기가 있었네 하면서 투자나 부업의 기회를 발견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특히 카페나 식당에서 우연히 들은 대화, SNS에서 본 글, 심지어는 TV 프로그램을 보다가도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런 정보들이 들려올 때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메모해두거나 더 자세히 알아보는 자세예요. 토끼띠 분들은 원래 신중한 성격이라서 새로운 정보를 접했을 때 바로 행동하기보다는 충분히 검토하는 편인데 이번 달은 그런 신중함이 오히려 도움이 될 거예요. 성급하게 뛰어들지 말고 정보를 꼼꼼히 분석한 후에 움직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인간관계 측면에서도 정말 반가운 소식들이 있어요. 특히 오래된 인연들을 통해 새로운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높아요. 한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나 동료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올 텐데 이런 연락들을 단순한 안부 인사로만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 안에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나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옛 직장 동료가 갑자기 연락해서 요즘 어떻게 지내? 하고 물어본다면 그냥 형식적인 인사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그 뒤에 새로운 일자리 제안이나 사업 파트너십 같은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요. 또는 학창시절 친구가 갑자기 만나자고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히 추억을 나누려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협력 방안을 찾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기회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평소보다 더 적극적인 소통 자세가 필요해요. 연락이 오면 바쁘다는 핑계로 미루지 말고 가능한 한 빨리 만나보세요. 그리고 만날 때는 반드시 밝은 색상의 옷을 입고 가세요. 첫인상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보고 뭔가 달라 보인다, 좋은 기운이 느껴진다고 생각하게 만들어야 해요. 특히 1951년생 분들의 경우 건강과 관련된 정보나 의료진과의 만남을 통해 뜻밖의 좋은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어요. 오랫동안 걱정했던 건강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하지 않다든지 새로운 치료법을 알게 된다든지 하는 일들이 생길 거예요. 1963년생 분들은 가족이나 친척들을 통해 재산 관련된 좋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1975년생 분들은 직장이나 사업과 관련해서 승진이나 계약 성사 같은 기쁜 소식이 기다리고 있어요. 금전적인 기회 외에도 정서적인 만족감을 주는 일들도 많이 생길 예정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녀나 손자녀들로부터 감동적인 소식을 듣는다든지 오랫동안 소원했던 가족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든지 하는 일들이요. 이런 정서적인 안정감이 결국 전체적인 운세 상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행이나 외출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번 달이 정말 좋은 타이밍이에요. 특히 동쪽이나 남동쪽 방향으로의 여행이 길해 보여요.
가까운 곳이라도 상관없으니까 평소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다녀오세요. 여행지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들을 통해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을 수도 있고 여행 자체가 새로운 아이디어나 영감의 원천이 될 수도 있어요. 쇼핑이나 소비와 관련해서도 이번 달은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기예요. 평소 망설였던 큰 구입을 결정하기에 좋은 때이고 투자 상품이나 부동산 관련 결정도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다만 앞서 강조했듯이 어두운 색상의 옷을 입고 이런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건 피하시고 밝고 긍정적인 기운이 느껴지는 날을 선택해서 진행하세요. 마지막으로 이번 달 토끼띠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드리고 싶어요. 그동안 혹시 내가 뭘 해도 안 되는구나, 운이 없나 보다 하는 생각을 하신 적이 있으시다면 이번 달을 기점으로 그런 생각을 완전히 바꿔보세요. 우주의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정말 호의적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다만 그 에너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해요. 그 준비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니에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오늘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고 말하는 것, 밝은 색상의 옷을 선택하는 것, 사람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는 것, 작은 기회라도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것, 이런 사소한 것들이 바로 행운을 부르는 준비예요. 구독자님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모든 가이드를 차근차근 따라가신다면 이번 토끼띠 9월 운세는 분명히 불안과 걱정보다는 희망과 기대로 가득 찬 달이 될 거예요. 작은 색상 선택 하나가 평생 후회의 상황이 아닌 행운과 기쁨으로 가득한 나날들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댓글에 생년월일과 바라는 소원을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를 다시 떠올리시며 좋은 기운을 끝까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중에 와닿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복기해서 보시면 복이 여러분 곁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매일의 순간마다 웃음이 머물고 따뜻한 마음과 풍성한 복이 자연스레 스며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는 날까지 행운이 늘 곁에서 머물기를 바랍니다.